당사자가 신청하지 않으면 누구도 그 권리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재마스터TV 산재전문 박기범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리인으로서 수행했던 실제 산재 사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무시간 중 기계에 의한 상해처럼 업무상 재해 여부가 분명한 사건이야 산재 신청하시는데 고민이 없으시겠지만, 질병의 경우에는 과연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인지 환자 본인부터 고개를 갸웃거리게 됩니다. 그만큼 업무와 질병의 인과관계를 인정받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겠죠. 이 사건은 일터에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던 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건설회사의 공사 현장에서 현장 소장으로 약 10여 년간 근무했던 재해 근로자는 공사 현장에서 작업 지시 중 한쪽 눈에 이물감을 느껴 손으로 눈을 비빈 후 충혈이 지속되었습니다. 이후 작업장 내 사고가 발생해서 이를 복구하는 작업에 투입되어 늦은 시간까지 과중한 업무를 수행한 후로 지속된 충혈과 시력 저하로 안과 진료를 받았고, 주치의사는 급성 망막괴사, 망막혈관염, 포도막염, 각막 혼탁 등의 병명으로 진단하고 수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도 재해 근로자의 한쪽 눈 시력은 실명에 다다를 정도로 악화되었습니다. 그저 회사에서 주어진 일을 완수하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심지어 휴일에도 근무를 하며 본인의 몸을 돌볼 겨를도 없이 일했을 뿐이었지만 남아있는 것은 점점 시력이 흐려져 한쪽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이었고, 이것이 환자와 그 가족에게 큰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수임하면서 명확한 재해 경위와 함께 업무와 질병 간의 인과관계를 입증하기 위한 근로내역, 담당 업무의 특성, 작업 환경, 과로 및 스트레스 현황, 의학적 소견, 그리고 법리적 자료 등을 수집하고 관련 내용을 집중적으로 조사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로 한 가지 사실에 주목했고 이를 적극적으로 증빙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예, 그것은 바로 환자의 진단명에 대한 의학적 발병 원인이 재해 근로자의 업무 내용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환자의 주요 진단명인 급성 망막괴사의 발병 원인이 의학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급성 망막괴사는 헤르페스 계통 바이러스의 활성화에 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치의의 소견 등 의학적 자료를 통해 재해 근로자의 발병 원인이 기존의 자가 면역 질환이나 외부 감염에 의한 것이 아니라 과로 및 스트레스에 의한 면역 저하로 인해 몸 안에 이미 들어와 있던 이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활성화되어 급성 망막괴사의 발병이 촉진되었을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더욱이 이를 뒷받침하는 판단 근거를 통해 법리적 증빙을 강화하였는데요. 이때 제가 인용했던 판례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생산라인의 작업반장이었던 재해자가 무더운 여름 날씨에 냉방시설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 과도한 시간의 근로와 주 야간에 걸친 계속된 근무, 노동조합 조합원들과의 갈등 등으로 인한 과로및스트레스에 노출되었고, 이러한 재해자의 과로및스트레스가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해 몸속에 잠복해 있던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어 급성 망막괴사증이 발생하였을 것으로 추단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의학적 법리적 논리의 바탕 위에서 이 사건의 사실관계를 입체적으로 또 깊이 있게 조사하였습니다. 주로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 복구 작업에 투입되어 고열과 가스, 비산된 날아서 흩어진 가루 등이 혼합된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이 재해 근로자가 발병 전 7개의 현장을 동시에 관리 감독했던 점, 사업장 내 사고 복구를 위한 비상대응 공사 현장에서 긴급 작업을 수행하며 장시간 근로에 노출되어 업무 시간이 폭증했던 점, 현장 내 작업 지시 및 감독 업무 수행 과정에서 전월 대비 관리해야 할 근로자 수가 약 2배 이상 증가했던 점 등의 업무상 과로및스트레스 내역을 중점적으로 제시했고, 특히 발병 전 4주간 한 주 평균 71시간, 발병 전 12주간 한 주 평균 64시간을 근로하는 등 극심한 장시간 근로에 노출된 후 급성 망막괴사 등의 발병에 이르렀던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이 사건을 진행하면서 재해 근로자는 자신의 근로 내역을 담담하게 진술하였지만 공사 현장에서 오랜 기간 근무하여 생계를 이어온 근로자로서 이 시력 상실은 곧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어서 매우 안타까웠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근로시간 확인 자료 하나라도 더, 과로 내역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 하나라도 더 수집하고 증빙하기 위해 마음을 다해 심층적으로 조사했고 포기하지 않는 부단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결국 최선의 노력 끝에 다행스럽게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한다는 질병판정위원회의 판정을 받아 재해 근로자와 가족은 조금이나마 그 아픔을 위로받게 되었고, 저 또한 그만큼 보람이 컸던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한 가지 우리가 되짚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만일 이 재해 근로자께서 이 본인의 눈에 생긴 질병이 업무와 관련이 없는 그저 개인적인 질병이라고 단정했다면 산재 승인의 결과를 볼 수 있었을까요? 네, 당연히 아니었겠죠.
따라서 질병이라고 해서 무작정 개인적인 질병이라고 단정하지 마시고 일터에서의 유해 요인 노출이나 과로 및 스트레스로 인하는 등 혹시 업무와 관련한 발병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저는 지금 안 돼도 그만이니 모든 질병을 산재로 신청해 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현재 법제도상 산재 신청권자는 분명 재해근로자 본인이고 사망사건은 유족입니다. 당사자가 신청하지 않으면 누구도 그 권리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업무상 요인으로 인해 질병이 유발되었거나 그 발병이 촉진되었는데 환자가 산재보험에 대한 지식이 없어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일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을 말씀드리는 것이니만큼 일터에서 얻은 질병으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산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방향을 잡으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제가 직접 수행했던 산재 사건의 승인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에서 일할 수 있는 그날을 꿈꾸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